우선은 첫 번째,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룩 정도? 음. 이번에는 파타고니아요. 그 다음은요. 안녕하세요. 노희도 취향입니다. 제가 오늘 유행하는 그래놀라 코어를 한번 입어볼 거예요. 그래놀라 코어 아시나요? 이게 자연 친화적인 그런 룩이에요. 음, 그래서 약간 캠핑장 아저씨 룩, 그렇게 좀 자연스러운 룩을 추구하는 게 그래놀라 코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때마침 제가 또 그런 그래놀라 코어에 걸맞는 파타고니아, 뭐 에이씨지 이런 옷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로 한번 제가 그래놀라 걸이 돼볼게요. <laughs> 우선은 첫 번째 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위에 파타고니아 헤비 신칠라, 신칠라 중에서도 조금 더 두꺼운 신칠라랑 에이씨지 바지를 입었습니다. 실제로 간월재, 울산 간월재인가? 갔을 때 이렇게 입고 다녔어요. 진짜 편해요. 음. 은근히 이런 카라비너도 필요 없을 줄 알았는데 등산할 때 장갑 같은 거 달면 진짜 완전 편리하더라고요. 뭐 신칠라는 다 잠궈서 입는 것도 맛있지만 이렇게 열어서 입는 게 난 다 맛있다. 음. 그 다음은 요 파타고니아 키즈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의 사이즈는 엑스엑스 라지인데 빔즈에서 구매했고요. 후쿠오카. 제가 이 핑크색을 진짜 엄청 찾아다녔거든요. 근데 딱 빔즈 들어가는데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십이만 원대? 그렇게 샀습니다. <laughs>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룩 정도? 음. 이번에는 파타고니아 요 자켓입니다. 이거는 겨울에 빠뜨릴 수 없는 것 같아요. 우선은 따뜻하고 귀엽고 이게 바로 그래놀라 코어 아니겠어요? 음. <laughs> 사이즈는 미디움이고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있어요. 팔이 조금 길긴 한데 겨울엔 추우니까 팔이 좀 길어야 돼요. 제 파타고니아는 거의 보여드린 것 같네요. 그 다음은요. 그라미지랑 앤드원더 콜라보 제품이고요. 제가 작년에 이걸 샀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안에 바지 입고 입으셔도 됩니다. 그럼 더우면 후루룩 벗을 수 있고 입고 벗는 방법은 단 하나. 원피스처럼 입고 벗는 방법밖에 없어요. 하지만 너무 귀엽다. 그래서 제가 약간 너무 춥지 않는 겨울에는 한 번씩 꼭 입고 나가줘요. 그래서 이, 여기에 어울리는 가방은 또 뭐냐면 이런 컬러감 있는 가방이 너무 귀엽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셔러럭 또는 그냥 툭 들어도 귀여움 해. 이거는 뮤지엄 비지터 거예요. 그래놀라 코어 거리 대본 노희도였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, 우리. 안녕.